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토지 표시 결정 중에서 지번 정하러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방금 이제 한 필지 만들었잖아, 그죠? 자, 제일 먼저 지번 정하는데요. 자, 72페이지 지번 정하는 문제인데, 지번은요, 우리가 용어 정의에서 지번은, 자, 토지마다 붙이는 번호라 그랬죠. 자, 그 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의 모습은요, 세 가지 모습입니다. 자, 제가 지금 어디를 할 것이냐, 73페이지 양쪽 골라 1번 거기를 할 겁니다. 자, 거기 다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지번의 모습은 세 가지 모습입니다. 자, 어떤 토지가 있을 때, 자, 이 토지에 지번을 붙일 때 모습은요. 자, 어떤 토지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35번지다, 1074번지다, 뭐 452번지다 이렇게 지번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자, 어떤 토지는 1053의 13번지다, 그 3의 5번지다, 또는 17의 4번지다, 뭐 이런 식으로 지번을 붙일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토지는 앞에 숫자에 산자 붙입니다. 산 5번지네, 산 9번지네, 뭐 산 7번지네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지번의 모습은 세 가지 모습입니다. 자, 요 세 가지 모습의 의미를 부여하면은요, 요렇게 숫자가 하나 나올 때 이걸 단식 지번이라 그래요. 단식 지번. 자, 숫자 두 개 나온 요거를요, 복식 지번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복식 지번이라 할 때 요 숫자를 어떻게 의미 부여하느냐? 앞에 요 숫자를 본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뒤에 숫자 요거를 부번이라 그럽니다. 그럼 본번과 부번을 구분 짓는 요 선 있죠, 그죠? 요 선을 어떻게 읽느냐니까 요거는요, 의로 읽습니다. 다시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일본식 표현입니다, 그거는. 자, 그러면 452 요거는 본번이겠죠, 그죠? 그러면 지번이 구성되는 모습은 본번만으로 구성될 수도 있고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될 수도 있습니다. 부번만 가지고 지번은 구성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지번을 붙일 때 대원칙은요, 단식 지번 요게 대원칙입니다. 그럼 단식 지번으로 부여하다가 어떤 경우에 복식 지번 나오느냐 이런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한 토지가 있습니다. 자, 요런 토지가 하나 있다 칠게요. 자, 요 토지가 5번입니다. 5번지 토지가 두 필지로 분할해 볼게요. 자, 토지가 두 개 됐습니다. 그럼 지번 두 개 필요하겠죠, 그죠? 하나는 옛날 거 그대로 씁니다. 하나는 옛날 거 그대로 쓰고 새로운 토지에는요, 5의 1번 이렇게 복식 지번 나옵니다. 그러면은 토지를 분할했을 때 복식 지번으로서 새로운 토지에 지번 부여한단 말입니다. 요때 복식 지번 나오는데 요 복식 지번 나오는 제도를 평행제도라 그럽니다. 그러면 단식 지번의 토지를 분할했을 때 분할 시 복식 지번 나온단 말입니다. 요거 나오는 제도를 평행제도라 그럽니다. 평행제도. 요거 단어 하나 기억해 두시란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산자 붙은 지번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산 7번지를 할 때 요 7번 요게 지번입니다. 요게 지번이고 산 요거는 부호입니다. 그러면 산이란 글자를 붙였다, 부호를 붙였다는 얘기는 이 부호가 가지는 의미가 있겠죠. 그죠? 어떤 의미냐? 요 7번지는요, 임야대장.
임야대장. 그러면 도면에 임야도겠죠. 그죠? 임야도 여기에 등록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산자라는 부호는 지적 공부가 여기에 등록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지 지목이 임야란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에 등록된다는 예로 임야로 단정 짓지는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산자는 지적 공부를 의미하는 것이지 지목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자, 그러면은 지번의 서론적인 얘기는 이렇게 마칩니다. 자, 이렇게 지번을 붙이는데, 그럼 이런 지번을 붙이는 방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방법에 관한 얘기로서, 자, 여러분 책에 뒷페이지 넘겨보시면은, 자, 양쪽 갈래 2번에서 지번 부여 방법이라 나오잖아요. 그죠? 지번 부여 방법인데, 내용 플러스에서는 지번 부여 제도 나오죠. 그죠? 이 제도에 관한 얘기는요, 여러분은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1912년도부터 토지가 지적공부에 등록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최초로 등록될 1912년도에 지번 붙이는 방법이 있었겠죠. 그게 제도입니다. 그럼 이 제도는요, 1912년도 최초로 부여할 때 얘기예요. 그럼 지금 2014년이라는 시점에서는 토지를 최초로 등록하는 거는 거의 없을 거다 말입니다. 없을 거고, 1912년도에 최초로 부여된 지번이 그대로 영원 불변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지번이 부여되어 있는 지번이 바뀌거나 없어지거나 새로 정하는 이런 문제 생기겠죠. 그죠? 그때 지번 붙이는 방법에 관한 얘기가 지금부터 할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할 얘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할 얘기는 여러분 책을 보시면은요, 거기 76페이지 있죠. 그죠? 동그라미 1번 요거부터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초로 부여하는 제도는 의미 없고 현실적으로 문제되는 동그라미 1번 지번 시작, 이건 잠시 후에 다시 할 거고, 동그라미 2번 신규 등록이나 등록 전환할 때 지번을 어떻게 붙일 것이냐, 그리고 분할할 때 어떻게 붙일 것이냐, 그리고 합병할 때, 그리고 뒤페이지 넘겨보시면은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했을 때 지번을 어떻게 붙일 것이냐, 이게 현실적으로 생기는 문제다 말입니다. 그럼 이게 현실적으로 생기는 문제니까 여러분 시험 문제는요, 주로 2번부터 4번 이게 시험 문제 나옵니다. 물론 작년에 나왔고 근 3, 4년간은요 계속 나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현실적으로 생기는 문제인데, 자, 동그라미 1번은요, 지번의 시작은 북서기본법에서 시작하여 북서에서 남동으로 순차적으로 지번 부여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사방형으로 표시했을 때 어떤 하나 동네가 있습니다. 자, 이 동네에서 사방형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북쪽이고 이게 남쪽이죠. 그죠? 이게 동쪽이고 서쪽이잖아요. 그죠? 자, 지번은요, 이 동네에서 북서쪽 여기서 1번 시에서 계속 이어간다. 이게 북서기본법입니다. 북서쪽에 시작합니다. 북동쪽에 시작한다. 이게 북동기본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시작해서 지번을 붙였는데, 이렇게 지번에 처음 부여된 토지가 신규 등록한다면 새로 지번 부여되잖아. 그죠?
등록 전환하면은 임야 대장 임야도, 즉 산자 붙은 지번이 산자 없는 지번으로 바뀌잖아요. 그럼 이때 어떻게 부여할 것이냐? 이게 동그라미 2번입니다. 그럼 신규 등록이나 등록 전환할 때 지번은요. 동그라미 기역의 두 번째 줄 가볼게요. 인접 토지의 본번에 부번을 붙여 부여합니다. 자, 상황 설정해 볼게요. 말로 합니다. 자, 신규 등록한다 이런 상황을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서해안 갯벌을 메웠습니다. 자, 서해안 갯벌을 메웠다. 토지가 새로 만들어졌잖아. 그럼 그 토지에 지번을 새로 부여해야 되지. 어떻게 부여할 것이냐? 그러면은 매립을 했다면은 매립 당시에 옆에 육지가 있었죠. 그 토지가 있었잖아. 그죠? 그 토지가 지적공부에 등록되어 있겠죠. 그 지적공부에 등록돼 지번 부여되어 있겠죠. 그죠? 그 토지의 본번이 있겠죠. 그 본번에다가 부번을 붙이는 겁니다. 매립지 옆에 토지가 하나 있었던 거예요. 매립한다는 매립지 바로 옆에 토지가 등록되어 있는 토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만약에 5번이었다. 그러면 매립지에는요, 5의 1번 이렇게 본번에 부번 붙입니다. 요게 원칙입니다. 자, 요게 원칙인데, 그런데 예외적으로 디귿 가보세요. 예외적으로 자, 니은 가보세요. 니은 가보시면은 자, 니은의 두 번째 줄 볼게요. 예외적으로 지번 설정 지역의 최종 본번의 다음 순번부터 본번으로 하여, 즉 무슨 말이냐? 최종 지번에 이어서 부여하는 경우도 있단 말입니다. 그럼 최종 지번에 이어서 부여하는 상황은 동그라미 기역, 인접 토지가 최종 지번의 토지에 인접하는 경우, 최종 지번에 인접한 토지, 그 동네에서 끝번이 500번 끝나는 거예요. 500번 옆에 토지 신규 등록한다면 굳이 500의 1 할 필요 없이 501번 이어서 이렇게 이어가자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 멀리 떨어져 있다면 어차피 본번에 부번 붙여봤자 연결 안 돼요. 그때는 최종 지번에 이어가자 말입니다. 세 번째, 여러 필지. 자, 인접 토지가 5번입니다. 그런데 신규 등록할 토지가 30필지다. 그럼 5의 1번부터 5의 30번 이래 가지 말자 말입니다. 이래 가지 말고 여러 필지라면 최종 지번에 이어서 가자 이 얘기입니다. 자, 정리합시다. 자, 신규 등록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 신규 등록할 토지. 자, 매립했다. 그러면 옆에 토지 있잖아. 그 옆에 토지 본번에 있지? 거기 본번에 부번 붙이는 게 맞다. 그런데 이 옆에 있는 토지, 기존에 등록된 토지가 최종 지번이었다. 그러면 부번 붙이지 말고 최종 지번 그냥 이어가자. 또는 멀리 떨어져 있다. 멀리 떨어져 있다면 그 본번 붙이지 말고 그건 최종 지번 이어가자. 또는 여러 필지다. 여러 필지라면 최종 지번 이어가자. 됐죠? 그죠? 자, 그렇게 외우시고요. 자, 분할입니다. 분할할 때 지번을 어떻게 붙이느냐? 이렇게 붙입니다. 자, 분할하는 상황을요, 제가 쭉 계속 한번 분할해 볼게요. 자, 요런 토지가 있었습니다.
7번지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분할해 볼게요. 자, 토지가 이렇게 분할됐다 칠게요. 자, 필지가 지번 두 개 필요하다는 거죠. 한 필지는 옛날 거 씁니다. 자, 나머지는 7의 1번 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되는 것이 종전지번의 위치가 문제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북서 기본이라고 했죠. 북서쪽이 우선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북서쪽에서 우선한다. 그러면 남북으로 나눠지면 북쪽이 우선합니다. 동서로 나눠지면 서쪽이 우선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동서로 분할되니까 서쪽에 종전지번 가고 새로운 토지 7의 1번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요런 상태에서 요거 한 번 더 분할해 볼게요. 자, 요번에는 남북으로 분할해 봅시다. 자, 남북으로 분할했습니다. 자, 분할했더니 종전지번 하나 쓰죠, 그죠? 자, 7번 쓰고 나머지는 7의 1번, 7의 2번 요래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